안녕하세요 여러분, 간준모티비입니다. 정말 감사하게도 탄두리 치킨을 먹고 싶어하는 신신보라와 함께 암기해본 제일 급 감염병 암기법을 많이 좋아해주셔서 이번에는 제이 급 감염병 암기법과 함께 돌아왔습니다. 이 급 감염병도 너무 신선해서 결코 잊히지 않는 문장으로 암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급 감염병 종류를 알아볼까요? 이십사 시간 내에 신고하고 격리해야 하는 이 급 감염병으로 분류되는 질환이 모두 스무 가지나 됩니다. 아, 너무 많아. 그래서 이번에도 역시 문장을 만들어 쉽고 재미있게 모든 감염병을 연상하는 방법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이 급 감염병명 중에서 문장을 만들어 연상할 글자들을 하나씩 뽑아보도록 할게요.
A, B, 대장, 장티, 폴, 카페, 파, 세균, 콜라, 백일, 풍성한, 폐수, 홍수, 방코, 포도, 결핵, 유행까지.
이번에 뽑아낸 글자들은 이 중 몇 개가 대충 연결되는 것 같은데요. 이 급 감염병을 암기할 문장은 바로 이것입니다. 에이비 대장이 장터 폴카페에서 파는 세균 콜라를 마셔 백 일간 풍성한 폐수와 홍수에 빠지고 반코 포도결핵이 유행했다. 장티푸스의 앞 두 글자는 쉽게 떠올릴 수 있을 장터로 바꾸어 보았는데 어렵지 않게 연상할 수 있겠죠? 다른 질병은 선택지에서 나왔을 때 어렵지 않게 골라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주의해야 할 게 있어요. 반코마이신 내성 황색 포도알균 브이알에스에이 감염증은 유사한 이름을 가진 질병이 사 급 감염병에 나오기 때문에 반코와 포도 두 단어를 모두 골라서 암기해줄 거니까 잊지 마세요. 그럼 이십사 시간 이내 신고가 필요하고 격리가 필요한 제이 급 감염병 외우는 문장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? 입으로 따라해야 자연스럽게 연상되니까 꼭 같이 따라해주세요. 에이비 대장이 장터 폴카페에서 파는 세균 콜라를 마셔 백 일간 풍성한 폐수와 홍수에 빠지고 방코 포도결핵이 유행했다. 오늘의 문장도 절대 잊히지 않길 바랍니다. 오늘의 간준모티비 암기 꿀팁은 여기까지고요. 간준모 여러분, 남은 기간도 끝까지 힘내세요. 좋아요와 구독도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